오늘의 포인트가 핵심이 뭐냐면, 네, 공을 둘러 가지 말고 최대한
꺼치 꺼치 약꺼치 하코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까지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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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습니다. 오늘은 하이발리 할 때 내가 조금 더 생각하고 주의해야 할 상황들, 네, 그런 상황이 하나 생각나서, 네, 레슨하다가 좀 깨달아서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보통 하이발리면 네, 백스윙을 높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잖아요. 이렇게 누르는 건데, 그냥 발리 할 때는 잘 치세요. 엄청 이렇게 탁 쫙쫙쫙 잘 나가는데, 하이발리가 되면 공을 잘 못 누르세요. 그래서 왜 못 누르냐면요, 백스윙이 이렇게 밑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서 누르려고 하기 때문이죠. 그렇게 되면 힘의 방향이요, 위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높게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다 보여드릴게요. 힘의 방향이 백스윙 하면서 옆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죠. 밑으로 갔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. 그러면 누르기가 어려워요. 네, 앞으로 나가는 힘이 더 강해지고 누르는 힘이 약해집니다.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. 이런 점들이 하이발리를 잘 할 수 없게 만들죠. 그래서 하이발리가 정말 안 되시다가 제가 하나 알려드렸습니다. 자, 공을 캐치할 때 이 공의 위치와 이 내 라켓의 위치가 점과 점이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가깝게 백스윙이 돼야 돼요. 네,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돌아가지 않고, 네, 직각으로 가야 가장 빠르게 도달하겠죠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백스윙이 바로 올라가셔야 돼요. 그래야 이게 눌러져요. 백스윙이 이렇게 누를 수 있는 힘이 나오는데, 그분 같은 경우는 네, 이렇게 옆으로 가서 올라가서 누르려고 하니까 여기 힘도 더 들어가고 힘이 없으니까 누르질 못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하이발리 할 때, 네, 이 점을 좀 주의해서, 네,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도 많이, 네, 주의해서 했으면 좋겠어요. 백도 똑같은 문제지만 포도 마찬가지. 포도 이렇게 할 수는 없죠. 여기서 바로 공과 나의 헤드, 이 준비 자세에 있는 라켓 거리와 공, 네, 내가 치려고 하는 타점 일직선으로 빠르게 따라가줘야, 빠르게 캐치해줘야, 네, 하이발리 시 쉽게 누른 힘이 확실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떠듬지? 오랜만에 강의를 해서 조금 버벅거리네요. 다시, 네, 포핸드 발리, 포핸드 하이발리도 똑같은 문제예요. 이렇게 가지 말고 직각으로 바로 따라가 주세요. 네, 바로 캐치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 하이발리 할 때 굉장히 편할 거예요. 네, 오늘의 포인트가 핵심이 뭐냐면, 네, 공을 둘러 가지 말고 최대한 빠른 거리로, 네, 직각으로 스윙을 해라. 발리시 직각으로. 네, 직각으로 스윙하는 게 좋다. 네, 뭐 그뿐만 아니라, 네, 그냥 낮은 발리, 미들 발리에서도, 네, 이렇게 둥글게 빼서 치기보다는 이 선이 약간 직각이 되게 이렇게 이런 굴곡이 아니라 직각이 되게 백스윙을 하면, 네, 좋은 발리가 나간다입니다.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굴곡이 있어야 좋은 스트로크가 나오고요. 그래서 이런 점들을 조금 참고하셔서 백스윙을 좀 잘 빼셨으면 좋겠습니다. 레슨을 진짜 많이 해보니까 나가는 스윙이 잘 되려면, 포워드 스윙이 잘 되려면 이 백스윙이 정말 잘 돼야 나가는 스윙도 참 깔끔하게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뭐 요즘 들어 백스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. 하코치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꺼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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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코치입니다. 감사합니다.